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여러분, 이 부 방송이에요. 아까 첫 번째로 암호 막다른 골목을 했잖아요. 이번엔 새로운 게임, 바로 이터널 애프터라이프 고위수 대리 라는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새로 출시된 게임입니다. 오늘 제가 이런 음, 게임을 준비했냐면 새로운 게임이라서 한번 이 게임을 플레이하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아주 잘생겼네요. <laughs> 아무튼 이것도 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재회. 나는 백이십 년 뒤에 수생하라니. 어, 뭐야? 내가 이상한 걸 보는 건 아닌데. 뭐지? 계속 읽을게요. 내 몸에서 흘러내리는 끈적한 피, 진동하는 피냄새. 이제 나는 곧 죽으리라.
자, 날 부여다드려. 폴링스타. 이대로 죽고 싶지 않을 거야? 이대로 죽고 싶지 않을 거냐? 고민할 거 없잖아? 그냥 내가 좀 내 안에 들어가야겠다는 것뿐인데.
그렇게 속삭이는 연기 같은 그것은 서서히 내 몸을 휘감아온다. 마치 뱀처럼.
아픈 건 처음일 뿐이야. 익숙해지면 이제 평범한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될 거야.
그게, 그게 무슨... <laughs> 그것이 몸에 들어 둘러붙자 죽음의 고통이, 고통마저 넘어서는 쾌감이 찾아온다. 아니, 통증인가? 쾌감인가? 이젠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냥 몸이 뜨거워.
내 입으로 말해. 들어오라고.
죽음의 길을, 기로에 선 나는 선택해야만 한다. 이대로 죽을 것인지 아니면 저 정체, 정체를 알 수 없는 것을 내 몸에 안에 집어넣을지. 결국 내가 선택한 것은 몇 시간 전. 뭐야, 이게 설마 난가? 레아가 좀 늦네. 약속 장소는 여기가 맞을 텐데. 맞네요. 저네요. <laughs> 주인공이 저네요. 근데 핑크색 머리 내 옛날 스킨 버전이랑 비슷한데. 나는 폰을 꺼내 우리가 만나기를 한 장소를 한 번 더 확인하고, 확인하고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레아, 절친이라고 생각했던 건 나뿐이었을까? 근데 진짜 주인공 제가 슬퍼 보이는 것 같은데 왜 내 표정 항상 슬픈 표정이야? 중 고등학교 때 늘 같이 다녔는데 졸업과 동시에 갑자기 연락이 두절이 돼버렸지. 그런던 그랬던 애가 사 년 만에 갑자기 연락해서는 연락해서는 같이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겠냐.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하자면 그 뒤에 연락이, 연락도 없고 생각하니 또 착잡해져서 작게 숨을 쉬고 폰을 집어넣었는데 눈송, 어, 내 표정 바뀌었네. 오랜만에 듣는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드, 드니 눈앞에 레아가 서 있었다. 난 그런 레아를 보며 반가움에 달려, 달려가 끌어안는다. 음, 반가움에 달려든다. 레아! 오랜만이야, 눈송. 너 정말 하나도 안 변했구나? 그러는 넌 너무 변했고 어떻게 갑자기 연락을 끊어? 응, 맞아. 미안해. 내가 그러면 안 됐는데.
그렇게 말하며, 그렇게 말하며 쓴 표정을 지, 짓는 레아. 그제야 내가 알던 내 친구가 같이 난 같아서 난 레아의 두 손을 꽉 쥐었다. 집에 일이 있어서 너라면 이해하지? 집안 사정이란 게 골치 아픈 거라는 거. 응, 나도 그래서 돈이 필요한 거니까. 가자. 가면서 얘기하자. 그러면 넌 졸업 후에 계속 그곳에서 일하는 거야? 응, 첫째라고 해야 하나. 운이 좋았지만 사람들도 다 좋아. 무엇보다 난 일을 하면서 진짜 내가 있을 곳을 찾은 것 같거든. 그렇구나. 그런데 진짜 괜찮아? 난 알바 처음이라는 건데. 괜찮아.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야. 할 수 있는 일이야. 무엇보다도 돈이 돼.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지사, 지사이지만 나 언젠가, 언젠가는 반드시 본사로 갈 거야. 그때는 눈송 너도 함께였으면 좋겠어. 나도 너랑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그런데 회사가 어디, 어디길래 이렇게 으슥한 골목까지 들어와? 이 동네 치안 안 좋지 않아? 얼마 전 총기, 총기 사건도 있었고. 그러자 그때까지 눈빛, 눈을 빛내며 말하던 레아가 우뚝 발걸음을 멈춰선다. 나 있잖아. 학교 다닐 때 친구를 너 하나밖에 없었어. 응? 갑자기? 반면에 넌 정말 인형같이 예쁜 데다 반듯하고 집도 잘 사는 모두가 호감을 느끼게 느끼는 애였잖아. 겉으론 보기에는. 갑자기 부금이 왜 이렇게 변하지? 하지만 난 알아. 넌 모든 사람에게 상냥하지. 하지만 누구도 특별히 여기까지 않는다는 거.
난 너의 그런 점이 좋았어. 내가 감추고 있는 그런 어둠이. 그래서 우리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거지? 그게 우리의 공통점이니까. 레아야, 갑자기 왜 그런 말을 하는 건데? 믿는다는 거야. 너도 이 일을 하게 되면 나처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걸. 구원이라니? 도대체 무슨 일, 무슨 일을 하기 그래? 눈송, 너 골든던이라는 거 들어봤어? 골든던? 그 악질적인 다단계? 거기는 강매하는 게 아니라 기업 자체가 사이비 종교라고 하던데 너 나한테 연락한 게 내 경계의 기색 내 경계의 기색을 눈치챈 건가? 레아는 급히 거리를 좁히며 내 손목을 잡아챘다. 회장님은 회장님은 말이야, 평범한 분이 아니셔. 그분은 특별한 힘을 가지고 계시거든. 저기 레아야, 난 그냥 가볼게. 너도 그분을 뵙게 되면 알 거야. 우리는 물건이나 파는 장사치고 아니야. 우리에겐 믿음이야. 레아야, 아파. 손 아프니까 좀.
아이고, 레아 씨, 왜 그렇게 늦어?
갑자기 으쓱한 곳에서 걸어 나온 남자 두 명. 누가 봐도 다단계 회원이다. 순식간에 온몸이 서늘한, 서늘한 한기가 도는 느낌.
에이, 친구분 여기까지 와서 그려가는 건 좀 그렇지? 들어가서 얘기나 좀 듣고 가요.
비켜주세요. 전 돌아가겠습니다.
이야, 말 한번 빠득한 거 봐, 레아 씨. 말대로 좋은 집 아가씨인가 봐.
무사하자. 무시하자. 이런 사람들과 말 섞을 수, 섞을수록 위험해져. 그냥 빨리 지나쳐버리는 게.
에봐라, 사람이 말을 하는데.
그러면서 남자는 빠져나가려는, 빠져나가려는 내 어깨를 세게 쥐고 강제로 몸을 돌려버렸다. 싫다고! 싫다고 했잖아요! 놓으세요!
어이!
위기감을 느낀 내가 온 힘을 다해 남자를 밀쳐내자 그의 품에서 뭔가가 떨어진다. 탁 소리를 내며 떨어진 검은 물체, 그건 총!
아이고, 우리 아가씨 놀랬겠다. 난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말했잖아. 이 동네 위험한 거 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는 거지. 총알은 안 들었어요.
순간 핏기가 싹 가시며 온몸이 덜덜 떨려온다. 총이라니, 말도 안 돼. 이건 보통 일이 아니야. 골드던 회원들이 정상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이, 이 정도로 위험하다고?
뭐 여기까지 온 아가씨도 실망이나 한번 듣고 가요. 알았죠?
남자의 손이 슬로우 모션은 내가 다가오는 게 보이자 눈앞이 뺑글뺑글 돌았다. 어떻게 하지? 이대로 잡히면 꼼짝, 꼼짝없이 끌려가고 말아.
저기요, 무슨 일 있나요?
아, 여자였네요. <laughs> 죄송. 순간 골목 끝자리에서 들린 여자의 목소리. 난 순간적으로 도움을 외쳐 빈틈을 만든다. 그대로 전속력으로 달린다. 도움을 외쳐 빈틈을 노린다. 도와주세요! 이 사람들 골드던 회원이에요. 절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해요. 총도 들고 있어요. 총? 고발이라도 하는 듯한 외침에 이들에게 한순간 동요가 보였다. 그때를 놓치지 않고 내가 가장 먼저 찾은 건 바닥에 떨어진 권총. 저걸 뺏겨선 안 돼. 눈송!
아, 으! 날 붙잡으려던 레아는 내가 휘두르는 손에 맞아 비틀거렸고 난 정확히 총을, 총을 주워, 총을 주워들었다.
야, 너 뭐하는 거야? 이 멍청아, 저리 저 계집애 잡아! 실탄 들었다고!
아, 네, 네.
거기다! 넌 저 뒤에 있는 애 잡아! 사람 불러오면서 귀찮아지니까.
뭐? 누가 누굴 잡아? 너네? 내 얼굴 모르냐? 아, 이젠 별 양아치들까지 총을 들고 설치네. 저기요. 거기요. 그대로 골목 밖까지 뛰어요. 난 괜찮으니까. 그, 감사합니다. 사람 불러올게요. 됐어요. 그냥 가세요. 어? 섬... 에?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순간 그는 놀란 듯 무언가를 말하려 했다. 하지만 너무 간박했던 건지라, 던지라 난 그대로 멈추지 않고 골목을 빠져나갔다. 정말 함께 그 자리로 돌아왔을 땐 이미 바닥에 쓰러진 남자들만 있었을 뿐이었다. 저녁 눈송이 집. 다녀왔습니다. 어, 잠깐만, 엄마가 나랑 똑같이 생겼네? 엄마 단발머리시네. 너 미쳤니? 어, 엄마. 도대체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길래 경찰서가 연락이, 연락이 와? 내가 전화를 받고 얼마나 민망하고 창피했는지 알아? 다 내가 가정교육은 잘못시킨 줄 알고. 아니? 어, 엄마, 저는... 역시나 도대체 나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 사람은 궁금하지도 않겠지. 말을 한들, 한들 그게 다 무슨 소용이었을까? 어차피 듣지도 않을 텐데. 너 그렇게 입을 다무구나? 너도 내 아빠랑 똑같아. 정말 그런 점은 징그럽게 그 인간들을 빼다 박았어. 내 얼굴을 가진 데다가 주제에 감사하는 것도 모르고.
엄마가 너무 심하네. 알고 있는데 어제 오늘 어제 오늘도 아닌데 오늘은 저 모진 말들 유난히 힘들다. 난 조금 전에 친구한테 속고 위험한 사람들에게 끌려갈 뻔했어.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던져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당신 내 엄마잖아.
어디 엄마한테 눈을 치켜대? 대답 안 해?
어, 엄마, 나 때문이잖아.
뭐?
어디서 뭘 했냐고요? 돈을 빌려 벌려고 했어요. 이런 외로운 집에서 살고 싶지 않아서. 저요. 오늘 얼마나 위험했는지 알아요? 골드돈 거기 끌려갈 뻔했어요. 난 지그시 입술을 깨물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한 번만 더 자신, 자신밖에 모르는 엄마에게 분노를 표출한다. 이건 저도 참을 수 없어요. 이건 엄마가 아닌 것 같아요. 화내야 돼, 이거 화내야 돼. 자신을 모르는 엄마에게 분노를 표출한다. 경찰서에, 경찰에게 연락이 왔으면 얘기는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 내가 얼마나 생각 없는 애인 줄 알, 잘 들었을지. 정신머리가 그렇게 처박아있길래 그런 사이비들은 얽혀?
그, 그게 아니라 오늘 가, 같은 날까지 저 들어가야 해요. 걱정까지는 안 바랄 테니 내버려 두기라도 해요.
이게 엄마한테!
나 맞았어. 어떡해.
내가 누구 덕에 그렇게 반반하게 태어난 건데 그게 내 건 줄 알아? 나 아니었으면 내가 밖에서 대접받고 살 수 없을 것 같냐? 감사는 못할 망정 내가 지금 누구한테!
손짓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칼날처럼 매섭게 내 뺨을 후려쳤다. <gasps> 또 맞는... 어.
그만! 그만!
얌전히 엄마가 하는 말, 하는 말이야. 들으면 내 것이지. 사과해. 나한테 사과하라고.
엄마, 제발 좀. 그때 내 품에서 뭔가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고 우리는 동시에 그것을 바라본다. 그 다단계 회원이 가지고 있었던, 나도 모르게 들고 왔던 총이었다.
<gasps> 저, 저, 너, 너 왜 이런 걸 가지고 다니는 거야? 어디서 났어? 어디서 그런 걸 구해왔어?
엄마, 이거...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어떤 건데? 어떤 집 나쁜 집 것들이 너 올리는 거냐고. 너 요즘 몰래 나가서 저급한 것들이랑 추접스러운 것 짓 하고 다니는 거지?
난 조용히 총을 집어들었다.
눈송, 너 뭐 하는 거니? 그걸로 뭘 어쩌려고? 너, 너 설마 엄마를 쏘려는 거 아니지?
그런 말이 다시 저런 말이 자기 부모, 부모에게 듣는 기분이 어떤 건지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나를 향한 모욕적인 비난보다 얻어맞은 뺨보다도 더 아팠다.
어, 설마 그 첫 번에 시작했을 때 제가 죽었던 이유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 그래서 죽은 거였구나. 그래서 아까 그 일본의 남자가 자기 몸 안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랬던 거였구나. 어, 세상에.
내가 엄마를 쏠 거라고? 아, 엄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구나.
헉! 방금 들었죠, 여러분들? 총알 장전 착각 소리였죠.
그리고 나는 총을 장전했다.
눈송, 너 진짜 왜 이러니? 너 안 이랬잖니? 인형처럼 고분고분하던 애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은 천천히 다가와 조심스레 내 손목을 쥔다. 그리고 의악스럽게 총을 뺏어가려고 그의 폭력적인 모습은, 모습에 난 놔! 놓으라고! 전부, 전부 다 끝낼 거야!
순식간이었다. 커다란 소리, 반동으로 휘저으며 딸이 총 맞으며 딸이 총에 맞으며 부서지는 커다란 창문. 격렬한 몸싸움에 떠밀려 산산조각이 난 유리창문과 유리창과 함께 난 삼 층 밖으로 떨어진다. 순간 밤하늘이 보였다. 영원한, 영원 같던 찰나의 순간, 그 짧은 기간 커다란 밤하늘에 흩뿌려진 유리 조각들이 마치 별 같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난 순식간에 추락한다. 아, 저 피 흘리고 있어요. 온몸이 바스러진 듯한 격통. 내 몸에서 흘러내리는 끈적한 피, 진동하는 피냄새. 아, 아, 이렇게 죽는 건가? 그렇게 생각했을 때였다. 뭐지? 노랫소리? 가물가물한 가물가물한 일신 너머 들리는 흥얼거림과 발소리. 그리고 그것은 내 앞에 멈춰섰다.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이터널 애프터라이프가 종료됐어요. 에피소드 영을 해봤는데 재밌었네요. 음, 이것도 똑같아요. 이 게임도 루나소나타랑 블러드키스처럼 똑같은 게임이네요. 다이아 수집하고 이런 거 뭐 모으는 건데, 아까 나타나던 그 남자는, 아니 얼굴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사람 사람은 아닐 것 같은데 그 정체불명의 그 물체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궁금하시다면 다음 화를 기대해 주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눈송TV 채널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마시고 꼭꼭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